좋아요. Metricool의 소셜 미디어를 어떻게 연결하나요? 웹, 블로그, 페북, 인스타, 스레드, 트위터, 블루스카이, 링크드인, 핀터레스트, 틱톡, 개인, 비즈니스, 구글 비즈니스 프로필, 유튜브, 트위치, 메타 광고 등이요. 기본적으로 하나의 플랫폼을 연결해요. 원하는 플랫폼 하나를요. 예를 들어 유튜브. 계정 연결되면 끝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통계 같은 걸 볼 수 있어요. 네? 분석 섹션으로 가보세요. 여기서 질문들이 나올 거예요. 끝. 보시다시피 연결할 수 있는 다양한 도구가 있어요. 전 유튜브 연결했는데 지금 안 보이네요. 여기까지요. 유튜브로 가면 조회수, 수익 등이 보여요. 우리가 번 돈이요. 아, 이건 다른 채널이네요. 얻고 잃은 구독자 수도 보여요. 그렇죠? 업로드 영상 수, 조회수, 영상 목록, 시청 영상, 경쟁자 목록. 자, 이렇게 통계를 볼 수 있어요. 사실 제가 조금 부족한 게 있는데, 아, 여기 요약이 있네요. 질문이 많네요. 그렇죠? 정말 귀찮은 일이에요. 유튜브 노출 통계가 있는데 여러 유튜브 계정을 한꺼번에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안 되는 것 같죠? 새 브랜드를 추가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게 아니라 같은 걸 본다는 뜻이에요. 즉, 여러 채널을 함께요. 왜 그걸 원하냐고요? 예를 들어 스페인어와 영어 채널이 있다면 함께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통계를 볼 수 있어요. 알겠죠?